슈퍼플로스 치실 승자는 헨크, 오랄비, 루셀로 중 누구일까요? 클린 삼십이까지 함께 비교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헨크 치실로 상쾌한 구강케어. 쿨민트향이 선사하는 청량감과 깨끗함으로 자신감을 더하세요. 건강한 미소를 위한 필수템. 사 위입니다. 오랄비 글라이드 딥클린 치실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미소를 가꿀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GC 루셀로 치실로 상쾌한 하루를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. 튼튼한 치아 관리를 위한 필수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헨크 치실로 상쾌한 구강케어. 쿨민트향이 더해진 슈퍼플로스로 닿기 힘든 곳까지 깨끗하게 스무 개 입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건강한 미소를 위한 필수템. 일 위입니다. 클린 삼십이 후레쉬 왁스 치실로 상쾌함을 더하세요. 튼튼한 슈퍼플로스 타입으로 꼼꼼하게 관리해줍니다. 열 개 입 구성으로.